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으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요한이 밧모섬에서 유배 생활을 할 때 어느 주일날 성령에 감동되어 하늘의 음성을 듣고 환상을 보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요한이 본 것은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13절부터 16절까지를 보면 요한이 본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계십니다. 가슴에는 금띠가 있습니다. 머리와 머리털 이 흰색입니다. 눈은 불꽃과 같습니다. 입에서는 좌우의 날선검이 나옵니다. 발은 주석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이런 식으로 보여주시는 이유는 이것을 통해 예수님의 신분과 사역이 무엇인지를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발에 끌리는 옷과 가슴의 금띠는 제사장과 왕으로서의 예수님의 신분을 보여줍니다. 흰 머리와 흰 머리털은 예수님이 영원한 신성을 소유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불꽃 같은 눈은 예수님이 사람의 마음과 뜻을 다 꿰뚫어 보는 눈을 가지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많은 물소리와 같은 목소리는 예수님의 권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풀무불에 단련한 주석 같은 발은 예수님이 심판의 권세자이심을 보여줍니다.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은 얼굴은 죄와 죽음과 사탄에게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메시아이심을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선검은 심판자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오른손의 일곱 별은 20절에서 해석해 놓았는데 일곱 교회의 사자입니다. 일곱 별이 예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교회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런 모습을 하고 나타나신 예수님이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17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라고 말씀하는데 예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영원하신 분이시며 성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18절을 보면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라고 말씀하는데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보여줍니다. 또한 동일한 18절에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고 말씀하는데 살고 죽는 것, 천국에 들어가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 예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상과 같은 예수님의 모습과 자기소개를 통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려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의 박해 가운데 있었습니다. 자신들을 위협하는 세상 권세에 비해서 성도와 교회는 너무나 나약한 존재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런 성도들을 향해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신적 권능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심판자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신 메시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여주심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세상 권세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로마 황제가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게 아니다. 너희들의 뒤에는 역사의 주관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 그가 곧 오셔서 세상 권세자들을 정리하시고 그 너희들을 구원하실 것이고 이 세상을 다스리실 것이다. 예수님이 오셔서 너희들의 원수의 목을 눌러 발로 밟을 것이다. 그러니 힘들지라도 믿음으로 인내하라. 믿음으로 살면 결국 너희들이 이길 것이다. 이렇게 메시지를 주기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을 위로하셨던 주님은 오늘 여러분들을 위로하기 원하십니다. 우리 교회를 위로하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생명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미래도 우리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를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교회가 이깁니다. 성도가 이깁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감으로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탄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셨고 오늘도 아버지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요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아버지 달려가면 끝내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영원한 구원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주관자이시며 이 세상의 주관자, 주권자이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